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입니다. 오늘도 평안히 주무셨어요? <laughs> 사랑에는요 유통기한이 있대요. 그래서 사랑이 움직이는 건가 봐요. <laughs> 가족 간의 사랑도 마찬가지라고 해요. 그런데요, 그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는 모두가 노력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나를 중심으로 한 생각이 아니라 상대방을 중심으로 생각하고 배려하고, 저 사람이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라는 생각보다는요, 저 사람이 왜 나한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을까 생각하면 이해하게 되고 용서하게 되고 도와줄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부부니까, 자녀니까, 부모이니까 당연히 사랑하겠지라는 생각보다는요, 노력해서 사랑을 지키고 나눠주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다육홀릭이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해오른 다육의 묵은둥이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찐님께서 그리고 해오른님과 함께 아주 잘 키운 아이들을 여러분께 시집을 보냅니다. 화분까지 다 포함해서 보내드리는데요. 화분은 저렴한 화분은 하나도 없어요. 전부 다 좋은 화분에다가 다시 다 식재를 해서 여러분께 보내드리는데 득템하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해오른 찐님이 다육이를 정말 잘 키우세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냥 보기에는 다육이 생활 잘 못할 것처럼 보이는데 손이 아주 야무지신 것 같아요. 다육이를 얼마나 잘 키우시는지, 그리고 번식도 잘하시고 적심도 잘해서 정말 다육이 왕이신 것 같아요. 재배 농가를 해도 될 만큼 아주 다육이를 잘 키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분이 아주 잘 키워서 여러분에게 시집을 보내요. 요런 음, 기회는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셨으면 좋겠고, 특히 음, 막 다육이를 시작하시는 달인님들께서는 이렇게 묵은둥이를 데려가시면 아주 즐거운 다육 생활을 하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린 아가들을 데려가서 다육이 생활할 때 죽을까봐 걱정하고 스트레스 받고, 우리가 어, 취미생활을 하면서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스트레스 풀려고 취미생활을 하는 건데 요런 묵은둥이 한두 개쯤 데려가셔서 키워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제가 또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너무 예쁘게 잘 키우셨습니다. <laughs> 자, 일 번입니다. 일 번 세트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요 아이가 펜지입니다. 펜지랑 아르제랑 같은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사이즈는 아주 좋습니다. 빨간 포트 두 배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펜지는 이렇게 분홍빛으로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고, 아르제도 예쁘게 물드는 아이라는 거 아시잖아요. 핑크핑크하게 물드는 아이. 자, 아르제가 근데 입장이 조금 달라요. 제가 알고 있는 아르제하고 다릅니다. 아르제가 이렇게 생기지 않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 아이는 조금 다른 특이종의 아르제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두 개 세트에서 화분 포함해서 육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는데요. 자, 이 아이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자, 아주 건강하게 잘 키운 아이입니다. 일 번 세트이고요. 자, 이 번입니다. 어머나 세상에, 이 번의 이 아이는 러우인데요. 러우 철화가 아니고 러우 쌩얼입니다. 얼큰이로만 지금 이렇게 육두로 되어 있는데 오두처럼 보이죠. 여기 지금 자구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 두입니다. 색감 좀 보세요, 여러분. 색감 너무 예쁘죠? 그렇지만 지금 색감이 예쁜 거 아니에요. 아주 빨갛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진한 빨간색으로 물드는 아이기 때문에, 그리고 대품 사이즈, 대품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는 러우를 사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요 화분, 큰 화분까지 포함해서 사만 오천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삼 번의 요 아이는요, 루비, 루비 브러쉬예요. 루비 브러쉬. 루비 브러쉬가 어찌 보면은 제가 그 도테랑이나 치와와처럼 생겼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큰 얼굴로 자구가 여기 지금 밑에서 뺑두루로 자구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자구가 있고 여기도 자구가 있고, 그래서 제가 어, 엄마 얼굴까지 사 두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엄마 얼굴이 엄청 커요. 그래서 이 아이가 찡겨 있으니까 혹시라도 데려가셔서 여기를 잘라주신 다음에 따로 분갈이를 시켜줘도 될 것 같아요. 근데 큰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화분값만 해도 가격이 꽤 있어 보여요, 여러분. 이렇게 여기도 있고. 자, 엄청 크기 때문에 제가 들어 보이진 않겠습니다. 삼 번의 루비 브러쉬는 칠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 사 번입니다. 사 번의 이 아이는 온슬로우예요. 온슬로우 군생. 온슬로우가 묵으면 투명한 핑크색으로 물든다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엄청 큰 군생이고요. 이렇게 군생은 제가 가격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온슬로우는 까칠하지 않아요. 그리고 웃자라지도 않아요. 초보분들이 키우시기에 아주 좋은, 제일 저는 일 번이라고 생각해요. 제일 일 번으로 키우기 쉬운 아이가 온슬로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풍성한 군생을 이루면서 묵은둥이어서 핑크빛으로 물들어, 물들어가고 있는 요 아이, 화분은요, 요거 공방 화분이래요. 자, 이렇게 멋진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는 온슬로우는 가격 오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다음 요 아이는 줄리엣이라는 아이입니다. 요 줄리엣이요, 여러분. 이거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굵은 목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에 오두로 되어 있는데 얼굴은 똑같이 생겼어요. 다섯 개가 전부 다 쌍둥이로 생겼습니다. 여기서 지금 적심한 자국이 있긴 하는데요. 그렇게 티가 나진 않아요. 오래되었기 때문에, 여기가 그리고 굵게 이렇게 자라났기 때문에 아주 멋진 수형을 가지고 있고 멋진 큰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화분, 다 국산 화분이에요, 여러분. 자, 이 아이는 큰 사이즈인데 화분 포함해서 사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에 이 아이는 에그리원입니다. 에그리원도 지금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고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어요. 세상에 많이 묵었다는 거 아실 거예요. 찐님이 다육생활을 엄청 오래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 얼마나 오래 키우셨겠어요. 십 년이 넘게 다육생활 하셨기 때문에 건강한 아이예요. 그렇다고 해서 막 고사되고 이런 아이들을 여러분께 보내드리진 않죠. 자, 이렇게 풍성한 에그리원은 큰 화분 포함해서 이 화분 엄청 멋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어, 멋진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칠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 칠 번은 두 개 세트입니다. 두 개를 드리면서 자, 가격은 오만 원에 드리는데요. 이 아이가 티피철화예요. 티피철화도 이렇게 철화하고 생얼하고 잘 엮여져 있으면서 큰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 이 아이 부케예요. 여기서 찐님께서 보내드리는 부케 인기가 많았잖아요. 이 아이는 정말 진하게 물들었습니다. 이렇게 보라색으로 아주 진한 보라색을 보여주고 있는데 너무 예쁘네요. 군생입니다. 여기서 지금 삼 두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엄마 얼굴까지 사두입니다. 롱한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는데 세상 요거 꼭 데려가세요. 놓치지 마시고. 자, 칠 번은 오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육 번입니다. 어머나 세상에, 이렇게 풍성한 나나오쿠 미니. 저는 왜 나나오쿠 미니만 보면 이렇게 기분이 좋을까요? 요 아이가 왜 이렇게 이뻐 보일까요? 세상에 풍성하죠. 몇 도인지 세지도 못하겠어요. 이십 도는 훨씬 넘어 보이면서 큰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공방화분이라고 합니다. 자, 요 아이는 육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는데요. 와, 육만 원이면 이렇게 착하게 느껴지지? 와, 세상에 제가 오만 원만 넘으면 가격이 거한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제 요 아이가 아주 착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뭘까요? 아주 풍성한 아이입니다. 이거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자, 다음 요 아이는 핑크팁스입니다. 핑크팁스도 이렇게 아주 예쁜 로제트를 가지고 있으면서 핑크핑크하게 물들어요. 약간 수련? 수련이랑 비슷하다고 말씀드려도 될까요? 이렇게 쌍두로 되어 있는 너무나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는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요 아이는 화분 포함해서 사만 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얼굴이 쌍둥이에요, 여러분. 자, 다음은 십 번입니다. 십 번의 이 아이는 러블리 로즈예요. 러블리 로즈가 이렇게 묵었습니다. 자, 이 아이가 한 몸은 아니겠죠. 마-, 분명히 합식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러블리 로즈가 물이 들면 보랏빛이 나면서 핑크빛이 돌아요. 많이 묵은둥입니다. 목대 보시면 엄청 튼실하다는 거 아실 거예요. 여러분, 러블리 로즈 키우기 어렵지 않으세요? 저는 아가아가인 러블리 로즈를 데려다가 많이 보냈어요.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러블리 로즈가 나오기만 하면 인기가 좋은 게 이쁜데 까칠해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자, 이 아이 데려가세요. 이렇게 건강한 아이를 데려가면 절대로 보낼 일은 없을 겁니다. 한 이십 도 정도는 넘어 보입니다. 이십오 도 정도 되어 보이는데 이 아이는 화분 포함해서, 자, 이런 국산 화분 아시죠? 이 화분 포함해서 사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 십일 번의 이 아이는, 아, 이 아이는 오리온이라는 아이입니다. 오리온이 제가 알기로는 자, 이렇게 안 생긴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건 다른 버전인가 봐요. 엄청 얼큰이에다가 이렇게 목대가 튼실한 묵은둥이 오리온입니다. 수형이 너무 멋있어요. 요거 좀 보세요. 거기다가 이렇게 콩분에다가 아르제를 심어 놓았어요. 아르제를 심어서 여러분께 시집을 보냅니다. 세상에 예쁘죠? 자, 큰 사이즈 이렇게 얼큰이 요, 요거, 요 하이만, 요거 하나만 해도 너무 멋있어요. 얼큰이 너무 멋지죠? 깨끗하게 정말 잘 키우셨죠? 자, 이 아이는 화분 포함해서 전부 두 개 다 드리면서 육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의 이 아이는 이미인입니다. 이미인. 이미인도 목대 좀 보세요. 얼마나 묵었는지. 세상에. 자, 이렇게 튼실하게 잘 키운, 그리고 묵어가지고 잎장 좀 보세요. 투명하죠. 투명하고 놀놀하고 핑크빛도 돌면서 아주 멋집니다. 자, 이 아이는 화분 포함해서 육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이미인입니다. 다음 이 아이는 후레뉴예요. 후레뉴도 묵었네요. 후레뉴가 육 두 군생인데 육 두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디서 자구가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후레뉴가 묵었다는 건 어떻게 알 수 있냐면, 후레뉴 원래는 잎장이 낄따래요. 그런데 이렇게 묵어가지고 단단해졌고 짧아졌고 이렇게 핑크빛이 돌아요. 약간 오팔리나처럼 짧아지면서 핑크빛이 도는 이 아이 너무 예쁘죠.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이 아이는 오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두 개 세트입니다. 십사 번이고요. 이 아이가 린들레이 금이에요. 근데 신기한 거는 여기는 금이 있고 여기는 금이 없어요. 반은 금이고 반은 쌩얼입니다. 그러면 두 포트를 합식했냐? 그렇지 않아요. 한 나무에서 이렇게 지금 금기가 나오고 안 나오고 이런 거예요. 목질화되어서 나무처럼 자라나는 아이예요. 어, 잘 키우셨네요. 저도 이 아이를 키우고 있거든요. 이 아이도 아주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고, 이 아이는 애플파이예요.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애플파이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잖아요. 아주 진한 빨간색으로 물드는 거 보셨죠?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오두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이 아이가 빨갛게 물들면 얼마나 예쁠까요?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두 개 세트 가격 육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 요 아이는 티피 군생입니다. 티피 군생. 자, 티피가 요렇게 예뻐요. 로제트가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요렇게 오므리고 있는 요 모습은 꼭 새 그 부리 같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런 수형이 요렇게 모여있으니 얼마나 예쁜지. 티피 군생입니다. 티피처럼 많이 보셨죠? 요렇게 쌩얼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요렇게 작은 자구도 많이 나오고 있는 군생. 요 아이는 이렇게 큰 사이즈 화분에서 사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은 이렇게 세 개 세트로 드려요. 화분 같은 사이즈에 있으면서 요거는 도양 화분이에요. 도양 공방 화분입니다. 사이즈는 빨간 포트보다는 조금 롱한 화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 세트 너무 예쁘죠? 요거는 청성미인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청성미인에다가 피치센 크림에다가 요거는 블루 애플인 것 같은데 이름이 없습니다. 그런데 수형 좀 보세요. <laughs> 여러분. 수형이 너무 멋있죠? 세상에 목대가 이렇게 굵으면서 이거 작품입니다. 작품. 자, 이렇게 세 개를 드리면서 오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가격 정말 착하죠? 요거 놓치지 마시고 무조건 데려가세요. 자, 다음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의 이 아이는 미니벨이에요. 미니벨, 미니벨 한 몸이래요. 와, 세상에. 저는 미니벨을 이렇게 잘 키우신 분은 처음 봤어요. 그리고 미니벨이 이렇게 굵은 목대를 가지고 있는 아이는 처음 봤습니다. 자, 이렇게 오래 키우면은 이렇게 잎장이 짧아져요. 그러면서 작품이 돼요. 너무 멋지죠? 오, 너무 예뻐요. 자, 이렇게 화분도 보여드릴게요. 화분도 더 마음에 듭니다. 화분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요런 화분 액지가 되어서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 십팔 번은 세트로 드립니다. 어머, 요 화분 좀 보세요. 소라 껍질처럼 되어 있는 화분에다가 요 아이가 핑크 플로라인데요. 핑크 플로라 정말 예쁘거든요. 제가 핑크 환타, 체리 환타지아나 뭐 레드 환타지아나 요런 아이들 너무 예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핑크 플로라는 정말 핑크핑크하게 너무 예쁘게 물드는 아이예요. 저도 요 아이 그래서 데려왔거든요.
요 아이를 여러분 요 아이를 못 데려가신다 하더라도 어디 농장에서 만약에 핑크플로라를 판매를 한다 그러면 무조건 데려가서 한번 키워보세요. 삼도 군생인 아이가 아주 멋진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요 아이는 실크베일이라는 아이예요. 실크베일. 제가 실크베일을 아는데 실크베일이 많이 묵어가지고 정말 예쁜 빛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놀놀하게 물든 삼두군생의 실크베일이 자, 이런 사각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두 개 다 드리면서 육만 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요것도 대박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다음은 십구 번이고요. 십구 번의 요 아이는 핑크팁스입니다. 핑크팁스 사두군생이고 요 아이도 꿀벅지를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하엽은 제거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데려가셔서 하엽 제거하시면 되는데 묵은둥이에요. 엄청 많이 묵은둥이에다가 네 개가 전부 다 단단하게 똑같이 생겼어요. 쌍둥이처럼. 자, 핑크빛으로 물드는 핑크팁스 요 아이도 놓치지 마세요. 멋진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 큰 사이즈입니다. 요 아이는 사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 요 아이 이름이요, 트롬이래요. 트롬. 저는 트롬이라는 아이는 처음 봤어요. 로제트 좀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예뻐요. <gasps> 세상에, 저는 요런 아이 너무 좋아하는데, 자, 잎장 끝으로 빨갛게 물들 것 같죠? 어머, 예쁘다. 너무 예쁘다. 자, 지금 팔 벌려서 요 자구까지 몇 도냐면 육 도예요. 지금 이렇게 자구가 다섯 개가 나와 있는데 꿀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롱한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트롬이라는 요 아이는 삼만 원이래요. 여러분 요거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너무 사랑스럽게 예쁩니다. 다음 이십일 번. 자, 다음 이십일 번의 이 아이는 블루엘프입니다. 블루엘프 다른 말씀 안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 요런 아이가 지금 요 아이도 많이 묵었잖아요. 목대 보시면 묵은 아이라는 거 아실 거예요. 보랏빛으로 물드는데 요렇게 물들어요. 요렇게 요 아이가 다져진 아이예요. 올해 더 묵은 아이죠. 그러니까 요 아이도 요런 빛으로 물들 거니까 너무 예쁘잖아요. 지금도 예쁘죠. 풍성합니다. 자, 요 아이는 화분 요런 화분 식재가 되어 있는데 가격 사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아주 잘 키운 아이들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다음 이십이 번의 이 아이는 레이머스라는 아이예요. 레이머스. 레이머스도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들어본 것도 같기도 하면서. <laughs> 자, 이 아이는 팔두군생입니다. 팔두 한몸군생 꿀벅지를 가지고 있는 레이머스. 이 아이는 이런 화분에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요. 이 아이 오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다음 이 아이는 디케인이라는 아이예요. 디케인. 제가 처음 보는 아이들도 많이 있어요. 오래 키운 아이들이라서 여러분 지금 나오는 다육이들은 다 옛날 다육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다육이도 있지만 옛날에 나온 다육이라서 지금 보이지 않는 그런 다육이도 많이 있어요. 육도군생으로 되어 있는 디케인이라는 아이는 이렇게 멋집니다. 이렇게 붉은 빛으로 물이 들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물이 드는 아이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이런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으면서 큰 사이즈 사만 오천 원에 데려가세요. 다음 이십사 번의 이 아이는 파랑새 철화입니다. 어머나, 파랑새 철화. 철화가 풀렸네요.
어머, 너무 멋있다. 어머, 어떡해. 어머, 요거 너무 예쁜데요? 세상에. 여러분, 철화 데려가서 풀리기를 바라시는 분들 많으시다고 말씀드렸죠? 얼마나 다져졌는지 파랑새가 아닌 것 같아요. 물론 빨강새로 보이잖아요. 빨갛게 물들고. 근데 파랑새 모습이 아닌 것 같아요. 깜짝 놀랐어요. 요거 대박입니다. 대박. <gasps> 세상에. 철화가 풀려가지고 너무 예쁜 요 아이 한 몸입니다. 여러분, 요거는 화분 포함해서, 자, 요런 화분에 포함되어서 요런 멋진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파랑새 철화, 요 아이는 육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다음 이십오 번의 요 아이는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피치스 앤 크림. 자, 피치스 앤 크림도 다른 말씀이 필요 없죠. 이렇게 묵은 목대, 굵은 목대를 가지고 있으면서 로제트가 작아졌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묵은 아이고 너무너무 예뻐요. 십 도는 훨씬 넘어 보입니다. 한 십오 도 정도 되어 보이죠? 자, 이렇게 요런, 요런 화분. 오, 요것도 예쁘죠, 화분. 자, 요 화분까지 다 드리면서 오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 이십육 번의 요 아이는 매직잼 골드예요. 자, 매직잼 골드가 아주 빨갛게 물들었죠. 올해 묵은둥이라서 이렇게 빨간색을 보여주면서 가운데 노랑빛, 골드빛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한몸군생의 매직잼 골드. 자, 요런 화분의 식재가 되어서 사만 원에 드립니다. 자, 다음 이십칠 번의 요 아이는 구미무 철화, 구미무 철화예요. 구미무 철화. 구미무 철화가 얼마나 많이 묵었는지 지금 빨갛게 물드는 거 보이시죠? 요게 쌩얼이에요. 그리고 요게 철화고요. 자, 쌩얼하고 철화가 같이 있으니까 어떻게, 어떤 아이의 철화인지를 금방 아시겠죠? 목대 보시면 엄청 묵었다는 거 아실 거고 튼실합니다. 세상에. 아주 멋있어요. 와, 요런 화분. 자, 몇, 조금 전에 여기 보여, 보여드렸죠? 요렇게 세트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괜찮으시면 화분 똑같으니까 너무 멋있는데. 자, 이십칠 번은 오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구미무 철화입니다. 다음 이십팔 번은 세트예요. 요 아이가 청키예요. 청키. 자, 어머, 요 아이가 청키구나. 그럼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아이는 아닌가 봐요. 요 아이 청키인데 많이 묵어가지고 보랏빛으로 물이 들었습니다. 와, 목대도 튼실하고 한 몸이에요. 다음 요 아이는 신데렐라입니다. 신데렐라는 이렇게 제가 많이 보여드렸죠. 철화처럼 엮이지만 철화는 아니고 굵은 목대를 가지고 있는 아이. 자, 이렇게 큰 사이즈 두 개 세트에서 가격은 어머, 오만 오천 원이래요. 신데렐라가 가격이 있는데 두 개 세트에서 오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십구 번입니다. 이십구 번에는 정말 너무나 예쁜 이렇게 물들어요. 제가 부용을 그래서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잎장 끝으로 체리색으로 물든 것 좀 보세요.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이가 부용이에요. 그래서 제가 부용철화를 좋아하거든요. 너무 예쁘죠? 오래 키웠다는 거 금방 아시겠죠? 목대 좀 보세요. 세상에 요런 아이들을 시집 보내기 아까우셨 텐, 아까우셨을 텐데 여러분에게 시집을 보냅니다. 요거 데려가세요. 힐링 되실 거예요. 자, 이 아이는 화분 포함해서 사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의 이 아이는 마커스 철화예요. 마커스 철화. 마커스가 마커서 마커스인데 이 아이는 마크지 않았어요. 잘 키우셨네요. 단단하게. 철화가 풀려가지고 이 목대 좀 보세요. 세상에 철화가 풀렸다가 다시 또 철화로 엮였다가 쌩얼했다가 장난 아니죠, 요거. 어머, 다른 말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무조건 데려가세요. 전 마커스처럼, 마커스를 이렇게 잘 키우신 분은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풍성한 마커스. 가격이, 화분도 멋진데 가격 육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와, 대박이에요, 여러분. 요거 놓치지 마세요. 다음 요 아이는 어, 멀티카울 립스틱이에요. 멀티카울 립스틱이 또 다져지니까 이렇게 예쁘네요. 엄청 진한 빨간색. 와, 이렇게 정열적인 빨간색으로 전체적으로 다 물드는 요런 아이. 잎장이 짧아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묵은둥이는 처음 봤어요, 저는. 어머, 세상에. 화분도 멋있어요. 주물럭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와, 이걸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까. 여러분, 요런 아이들을 데려가실 수 있다는 거는 행운입니다. 여기 지금 목대에서 자구 나오는 거 보이세요? 보이세요, 여러분? 지금 자잘자잘하게 나오는 거 대박입니다. 자, 요 아이 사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 삼십이 번의 요 아이도 블루 엘프예요. 자, 여기 블루 엘프가 많은데 이렇게 예쁜 색감을 가지고 있는 블루 엘프 너무 사랑스럽죠? 자, 이렇게 묵은둥이 블루 엘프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여러분. 삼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어머, 어떡해요, 여러분. 놓칠 게 하나도 없어요. 너무 잘 키우셨어요. 요 아이가 원종 라라예요. 원종 라라 묵은둥이. 세상에 칠두군생이에요. 칠두한몸군생. 이렇게 목대를, 굵은 목대를 가지고 있으면서 원종 라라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다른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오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제가 그냥 이렇게 보여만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삼십사 번의 이 아이는 라라예요. 라라. 이 아이는, 이 아이가 원종 라라고 이 아이는 라라래요. 어머, 피치생크림하고 많이 닮았습니다. 자, 이렇게 한몸군생이면서 여기 적심 자국이 있어요. 자, 적심군생이라는 거 아시겠죠? 적심한 거 싫어하시는 분 꽤 많으시더라고요. 싫으신 분은 패스하시면 되고요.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만 데려가시면 됩니다. 삼만 원에 데려가세요. 자, 이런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삼십오 번의 이 아이도 블루 엘프예요. 세상에 블루 엘프를 너무 잘 키우셨어요. 자, 이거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 아이도 블루 엘프, 요 아이도 블루 엘프 비슷하죠? 요 아이가 더 보라색으로 물들었어요. 네, 화분이 멋있습니다. 타원형으로 되어 있으면서 롱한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는 블루 엘프, 요 아이는 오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 삼십육 번입니다. 요 아이도 러블리 로즈예요. 러블리 로즈가 요 아이는 한 사십 도 정도는 되어 보입니다. 하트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하트로 되어 있어요. 보이시죠? 하트. <laughs> 하트에 러브에 러블리 로즈가 이렇게 음, 묵은둥이로, 묵은둥이가 되면 이런 빛감을 보여줘요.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목대도 아주 튼실하면서 대박입니다. 자, 이 아이 가격 오만 원이래요. 합식이라는 거 아시겠죠? 합식이란 말씀 안 드려도 합식인 거 아실 거예요. 자, 이 아이는 합식으로 돼서 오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화분까지 포함입니다. 자, 다음 삼십칠 번입니다. 삼십칠 번이 왜 알바뷰티예요. 알바뷰티. 알바뷰티가 제가 이렇게 다져진 아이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잎장이 긴 아이도 있네요. 이렇게 길다가 이렇게 다져지나 봐요. 이거는 자구인데 이렇게 알 알알이 다져진 것처럼 이렇게 단단하게 다져진다고 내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보시면 잎장이 통통하면서 그런 아이인 줄 알았는데 엄마 얼굴을 보니까 이렇게 긴 기다란 잎장을 가지고 있는 아이도 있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달달 달궈지는 것 같아요. 한몸군생입니다. 칠두군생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 삼십팔 번은 세트예요. 이 아이가 둥근잎 비치유리대고 이 아이는 그냥 비치유리대예요. 그냥 비치유리대는 칠두군생이고요. 둥근잎은 사두군생입니다. 이렇게 확인하시라고, 이 아이가 둥근잎이고 이 아이가 그냥 비치유리대라고 알려주시려고 세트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이쁘죠? 자, 둘 다 같이 묵은 아이예요. 어떻게 물이 드는지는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 큰 사이즈 세트 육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 삼십구 번입니다. 삼십구 번의 이 아이는 엘크온 철화인데 금기가 있다고 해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 금이 나오, 금기가 나오고 있는데 보이세요, 여러분? 잎장에서 여기 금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전체적으로 금이 번지면 여러분 돈 버시는 겁니다. 대박 나는 거죠. 부자 되시는 거죠. <laughs> 자, 엘크온, 아, 피, 엘크온 철화. 자, 엘크온 철화가 지금 가격이 엄청, 엘크온, 엘크온 철화, 엘크온 금이 지금 가격이 어마어마해요. 근데 이 아이가 금으로 변하면 얼마나, 어, 돈 버시는 거겠어, 부자 되는 거겠어요. 이렇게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는 엘크온 철화는 금기가 있다는 거 꼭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여러분 사십 번입니다. 사십 번의 이 아이는 호빗당인이에요. 호빗당인은 당나귀기처럼 생겼다고 해서 호빗당인인데 물이 아주 빨갛게 물들어요. 그리고 이 아이가 얼마나 많이 묵은, 묵었는지를 제가 목대만 봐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롱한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화분도 아주 멋지고요. 이 아이 가격이 좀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풍성한 호빗당인을 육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면 이 아이는 거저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놓치지 마시고 빨리 데려가시고, 물을 좋아하는 아이고 자구도 많이 내어주는 아이예요. 물 줘, 물 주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 요런 당인 종류는 무조건 키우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빨갛게 물들면 더 정열적으로 아주 멋진 아이 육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 마지막으로 이 아이는 마디바입니다. 이 아이만큼은 너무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뽑아서 보내드린다고 해요. 자, 마디바 전에도 지난주에도 마디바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아이는 아주 오래 키워서 큰 사이즈입니다. 제가 지금 자가 없지만 여러분께 이십 센티미터 정도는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프릴 나오는 것도 보세요. 이렇게 멋지게 프릴이 나오면서 이 아이는 핑크빛으로 물드는 아이예요. 환엽인 거 아시겠죠? 너무 멋지죠, 여러분? 아주 잘 키우셨습니다. 밑에서도 이렇게 프릴이 나오고 있는 너무 멋진 마디바. 세상에, 이 아이 예전에는 십만 원도 넘었어요. 그런데 아주 착하게 드립니다. 식물만 뽑아서 보내드리지만 칠만 오천 원이라고 하면 지금 아주 착하게 드리는 거니까 요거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대품 사이즈의 마디바를 키우고 싶었다 하신 분은 요거 꼭 데려가세요. 대박입니다. 자, 칠만 오천 원에 데려가세요. 자, 요 아이까지 해서 오늘 정말 찐님께서 오랫동안 키운 묵은둥이, 진짜 묵은둥이, 와 세상에 제가 얼마나 오래 키웠는지를 알 수 있을 만큼 묵은둥이 아이들을 여러분께 시집을 보냅니다. 하나라도 놓치지 마시고 전부 다 하나라, 한 개만이라도 데려가셨으면 좋겠어요. 러블리 로즈나 이런 묵은둥이 아이들은요, 데려가시면 쉽게 제, 우리 곁을 떠나지도 않고 잘 자라요. 다육이는 여러분 뿌리가 없어도 새 뿌리를 내어주잖아요. 묵은둥이는 뿌리가 고사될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식재를 하다가 뿌리가 고사됐다 그러면 잘라내고 다시 심어주면 돼요. 이 아이들의 생명력이 엄청 깁니다. 다육이의 생명력은 아주 길어요. 하지만 어린아이를 데려가서 키우는 것보다 이렇게 묵은둥이 튼실한 아이를 데려가서 키우면 여러분들을 더 즐겁게 해드릴 수 있어요. 절대로 실망시켜 드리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믿고 데려가셔서 즐거운 다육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평안하세요.